대한민국 최고의 내야수 김상수 선수님, 이거 먹고 우리 응원단 오늘 열심히 응원해서 힘내겠습니다. 날려버려 안타 김상수, 날려버려 안타 김상수, 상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티위즈 김상수라고 합니다. 읍천리 너무 맛있게 먹고 있고 또 커피차를 음, 사장님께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마 선수들도 맛있게 잘 먹고 좋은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이 최근에 좀 안 좋은데 오늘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읍천리 정말 맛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상수 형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상수 형 잘 마실게요.
읍천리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야, 너무 너무 영원히 없는 거 아니야?
아, 원래 약간 이런 멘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읍천리
화이팅! 그대로 뭐 시켰어요?
안 시켰는데?
어? 안 시켰어요?
메뉴 이렇게 해요?
네네. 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읍천리 커피 뭐예요? 그리고 빨리 멘트에 상수 형 잘 먹겠다고 얘기하고 읍천리 이렇게 광고 멘트 합니다.
역주행이라고 말해줘. 뭐 먹을래?
아메리카노 세 잔 먼저 드릴게요. 아, 딸, 딸기밥.
딸기맛 맛있어요.
어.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읍천리 최고.
우리 수원에서는 김상수 선수를 참 고마워합니다.
김상수 선수 잘 먹겠습니다. 읍천리 화이팅!
야!